여기가 원래 저 논이었습니다. 생태 습지를 조성해서 이제 수질 정화를 일차적으로 좀 시켜가지고.
이렇게 흘러서 내려가잖아, 그죠? 그런데 요 밑에 땅속까지 좋은 공기를 내려보내서 이 물을 깨끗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.
굉장히 싱싱하고 자연 형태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기도 하고 어, 그 연잎도 아주 넓고 꽃도 너무 아름답고 예뻐요.
어, 연꽃하고요. 너무 진짜 오늘 막, 막 <laughs> 기분 좋아요. 아우, 더워도 더운 줄도 몰랐어요.
물을 먹는다는 게 정말 안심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많이 좀 연을 이용한 물 정화가 그런 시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